야, 조명 때문에 하늘도 잘생기네.
이런 장식이 있네요. 네, 여기 옆에 플리마켓 구경할
Going, we are staying here another one hour.
엄청 호객행위가 심하네요. 뭐 예를 들면 에펠탑 뭐 판다던가.
키링.
응, 키링.
막 여섯 개 십육, 십육 유로.
오 유로 아니었어? 이 유로, 이 유로.
하나가?
여섯 개, 여섯 개 이 유로.
원래 다섯 개였는데 하나 그냥 주고 큰 것도 큰 것까지 하면 십 유로 해가지고 총 일곱 개에서 십 유로.
그러니까. 음.
사실 물가를 잘 몰라서 번호 준 게 맞는 건지 맞겠지 뭐.
Not bad. 야, 뭐.
귀여운디?
파리 이 일차 출발.
이 일차 출발.
<laughs>
아, 나 더워서 어떡하지?
안 돼.
어?
쟤 겉옷 어떡해.
저거 입고 가야지 뭐. 그냥 사진 찍어갈 거 입고.
가방 꼭 붙들어.
어. 가볼게요. 저희 숙소고요. 문 뒤에 문, 문 뒤에 문. 어제 여기서 어떻게 나가는지 아주 고난을.
방탈출이죠? 불 다 켤 걸 그랬나?
음,
엘리베이터 탈까?
되게 무서워요. 이거 엘리베이터예요.
저희는 이 일차 아까 라면 먹고 이제 라면 먹고 이제 쇼핑몰 보러 갑니다.
우리 오늘도 여기서 찍을까?
당연하지.
그, 여기 똑같이 찍자, 위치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한 번 더. 그 릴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어, 그럴까?
어, 여기서 맨날 찍자.
내 가방에 있어서 웃기다.
어.
안녕하세요.
조심.
저희는 숙소에서 나왔고요.
와, 추워. 진짜 약국도 있네? 그냥 건너. 그냥 건너자.
에펠탑입니다. 짜잔.
건너자. 여기는 신호등이 엄청 이렇게 소소하게 나눠져 있다? 짧게 짧게.
음, 그
그러니까. 아, 비둘기가 보이기 시작했다. 큰일 났다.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겠네.
아, 아침에 보는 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에펠탑이야.
파리의 상징, 에펠탑.
와.
뭐야? 풀 냄새.
<laughs>
아, 그리고.
오. 잘 안 담기네.
미쳤어. 미쳤다. 야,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아이씨.
너무 예쁘다. 추워.
여기 한번 찍을래?
어, 야, 찍자. 뭐야, 어디, 어디 있어?
밑에.
너 캡처해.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어머, 갈매기.
잘 나와?
오.
여기는 센강. 올림픽을 위해서 약간 도로를 많이 정리하고 있다고 하네요. 고독한 전해리. 동탄 고현정! 동탄 고현정 맞으시죠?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파리.
파리의 고현정이 되어버려.
아, 실패하셨네요.
고현정은 파리 와봤겠죠?
그러겠죠. 근데 실패했네.
아, 실패 그런 것 같아요. 아, 원정으로 원래
음, 어쩔 수 없죠. 원정으로요?
원정이나 되잖아요. 야, 너네 필탑이다. 야.
인사하라고?
영상, 영상.
아, 영상이야? 안녕. 오, 에펠탑. 오, 에펠 코리아. 하늘도 맑다. 뱀. 뒤를 돌아보면 에펠탑. 이거 찍어볼래? 잘 나와.
응.
짝.
어?
몰라?
엉덩이가 뻥뻥하다.
어?
자기 원하는 부분 캡처해. 유튜브에 올려줄 테니까.
아, 유튜브에 올려주는 거야?
응.
<laughs> 비공개야?
가자.
공개야?
공개로 할 거야.
그래.
모두가 봐. 아, 이것도 예쁘다.
어. 음. 이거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얘가 목, 목이?
까탈스럽네.
<laughs>
유튜버라 그런가?
어? 내가 좀 찍어줘도 될까?
응. 네? 괜찮아? 얼굴 괜찮아?
얼굴이 괜찮아?
어, 예쁘다.
어, 잘 나와. 이걸로 찍으면 예쁘다.
어? 어, 우리 한국인들 찍을 때는 이렇게 찍잖아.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여기 언니 찍을 때
<laughs>
어, 힘, 힘이랑 다리가 강세. 이렇게, 우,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
전 눈 살짝 웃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음, 좋아요.
어, 이거 다 겹치는데, 사람이?
하나, 하나, 둘, 셋.
어, 여기 잘 나온다, 이렇게 지금.
좋아, 좋아요. 이거 조금 자연스럽게 막.
너무 다양하게 나와?
고정해야지.
응.
<laughs>
어, 미 길, 길이 이렇게 보여줘봐.
아, 다운.
아, 다리
외국인분이 도와주는 에펠탑 드는 승유. 맥시.
헬시.
아, 저 사람 비켜!
왜 어디 찍었지? 아니, 전신을 찍어줄게. 어, 미키마우스 있어, 저기. 찍혔잖아, 비켜.
반대라고. 아, 오케이.
내 이쪽으로 와봐.
안 돼. 누가 하도 완전지. 거시기랑, 거, 거기에 벗겨져 있네요.
가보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펠탑.
오, 향이 엄청 좋네.
음. 이거 한 번 먹다가 차가워지자.
음, 나 힐링 계속 차가워.
맛있는데?
양이 존나 많은데?
많이 먹자.
응. 아, 이게 일 인이고 이 인이네.
음.
다르네.
오늘 날씨 지기죠? 이게 바로 개선문입니다. 혜림아, 여기 봐봐. 이채린, 여기 봐봐. <laughs>
야, 승희야. 승희야. 저 우리 저 가운데서 사진 찍을래? 기다리다가?
그래.
저희는 지금 개선문에 왔고요. 가운데서 줄 서서 사진 찍으려고, 아니, 줄, 사진 찍으려고 줄 서려고. 조심히 안 깨지게. 그래.
좋다.
어, 좀 멀리 가볼까? 나 뭐밖에 안 나와.
스위트 거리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위트 거리예요. 이거야? 아, 다시. 야, 이거 좀 목 좀 내리면 안 돼?
걸걸 오렌지 할래?
여기 오로라 씨.
그래, 놀아라.
어떻게?
야, 걔네 끝났잖아. 잘했잖아.
해태했잖아.
그러니까.
나 너무 아쉬워. 팬이한테.
걸걸 스위트.
오케이.
스마타 베이비 스마타.
마다 베이비
하나부터 열까지.
말에서도 wanna be a wanna.
개선문에 왔다지.
얘들아, 가까이 와서 좀 찍어봐.
이거, 이거 찍, 화면으로 찍으면 되게 예뻐.
오. 우리도 여기도 삼각대. 이거 좀 스프링 있어서. 어머 어머. 저희는 개선문에 왔습니다. 개선문에 왔어요.
안 나오네?
얘들아, 빨리 와볼래? 개선문에 왔어.
개선문 영어로 계산문.
계산이 영어로 뭐야?
계산하다.
<laughs> 영어로라고 했잖아. <laughs>
나도 이거를 찍어볼래?
그래.
어, 진짜.
살짝 확대.
아, 비둘기가 나한테 와.
도끼병 오지네. 어, 진짜네? 너한테 가네?
아, 너무 싫어. 왜 와?
오, 씨발.
<laughs>
혜림이 파리에 가다.
응. 에밀리?
<laughs>
혜림이? <laughs> 혜림이 언니? <laughs> 혜림이 언니? 파리에 가자.
Hi, 혜림이 언니. 개선문. 이렇게 되면 모자.
오.
어깨가 무거워요. <laughs> 이거 탈 수 있나?
해볼, 물어볼까? 안 보이네.
나도 기타 좀 꺼내볼까?
그래.
뭐야? 타도 되는 거야?
아니? 몰라? 돈 내고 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오, 귀여워.
그래? 봐봐. 어, 귀여워. Hey, drop my wallet.
이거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이거 샀어. 하나, 둘, 셋. 야, 귀여워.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어디 봐봐.
너무 잘 나왔어.
오, 귀엽다.
하나, 둘, 셋. 아, 햇빛이 너무 강해. 오. 하나, 둘, 셋. 좋아요.
나 몰라라 다닌다.
개선문. 스티치. 인사했어요. 하하. Sorry. 오, 야, 이거 그거다. 식사.
Okay. Thank you. Oh, yeah. It's okay. Yeah, yeah. 야, 승희야, 너.
잘 나온다.
응.
Yeah, thank you.
최비양. 오.
봐봐.
음, 어?
오, 야, 문 솟아있다.
망했다. 이렇게 찍었다. <laughs> 민망하네. 왜 차 안 가지?
아, 승희야, 이거 대박이야. 진짜.
뽀샵 좀 해야겠다. 고마워.
바이.
잘 안 보이네, 뭐.
우와.
머리 이번엔 묶고 찍어야지. 나의 등판을 보여줄게.
수술.
포인트.
파리 개선문. 아,
피아트. 또 버스 간다.
어때? 어? 그게? 어, 어디 핑크색 가졌네.
오.
너무 귀여워.
우리도 저렇게 맞췄어야 되는데.
여기 앞에서 우리 거기서
내가 네.
계속 바이.
잘 계산하고.
응.
잘 계산하고 이러는.
성원이 써볼래? 나쁘지 않아.
너 써. 야, 멋있다. 저걸 돌로 하나하나 다 깎을 생각하니 대단하네. 아, excuse me.
까르띠에다.
아니.
아, 저희는 지금 생지르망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몽클랑, 몽블랑.
몽블랑.
아, 야, 예쁘다.
너무
날이 너무 좋다.
그니까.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참 고맙네요.
그래, 어제는 우리가 오는 날이었어.
뭐 강아지가 앉아있네?
어디?
응.
어머.
강아지가.
딩고?
어, 너 깐지난다. 선글라스.
써볼래?
지금 너무 복잡해. 좀 이따 쓸게.
살브스키.
오, 예.
엄청 크다.
루이비통 건물 너무 예쁘다.
그니까.
그러게.
와, 진짜 크다, 근데.
재밌다.
뭔지 모르겠고요. 노랑색 예쁘네요.
맥도날드.
맥도날드 맛있겠다.
어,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마크도나르도 쿠쿠르 토이레토 히토 까또 디즈니랜드 다크시고 호텔 세븐일레븐 미르쿠 불가리. 사실 전 브랜드 잘 몰라요. 오! 하하하.
아, 불가리다, 불가리.
넌 불가사리.
어허허. 와, 여기 보석함이네. 여기 보석이 빠졌는데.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날, 날씨도 엄청 좋고.
그니까 날씨 좋기 좀 어렵잖아.
그래. 건너보자.
가보자.
담배꽁초. 어, 조니 뎁. 어, 야, 선글라스 쓰니까 확실히 잘 보인다.
그래?
응. 근데 나는 코가 커가지고 이, 이렇게 써야 돼. <laughs> 이렇게 쓰면 이렇게. <laughs> 봐봐. 이렇게 써야 되는데 완전 그냥 코 주먹 안경.
나 근데 나는 코가 낮아서 선글라스가 맨날 흘러내려.
응. 흘러내려?
어, 흘러내려.
그 여기 귀에 여기 뒤에 맞추면 되잖아.
아,
어.
그 짝짝이 맞추면.
머리가 다 넘어갔네요.
여기에선 그것도 예쁘답니다. Forever young.
어, 지은 아, 여기서 지은 주고 올까?
구름 미쳤다.
<laughs>
어휴, 어휴. 아, 외국 영화관도 한번 들려보고 싶긴 하다.
Thank you.
어, 이거 뭐야?
한번 밟아봐.
네.
기분 좋네. 오, 완전 장난감 같다. 굴뚝, 아니.
마시마시 띠.
읽은 거야? 아니면 아는 거야?
한국에
몰라. 성당. 오, 뭐야. <clears throat> 봐봐, 앞에. <laughs> 애플. 어, 여긴 애플 매장도.
오, 애플.
특이하네.
어, 달달한 이 냄새 뭘까요?
담배 냄새.
<laughs>